예, 자, 저쪽에서 내려왔고요. 네, 지금이 네 시 사십 분 도봉산 등산로 입구에서 지금 아주 도봉고등학교 도봉산역으로 향하고 있는데요. 뭐 혼잡하게 그럴 때 있기 때문에 완전히 그냥, 에, 저 진짜 여기 오랜만에 오는데, 에, 완전히 옛날 모습하고 <laughs> 바뀌었네요. 대형 상가가 형성되군요. 음. 지금이 네 시 사십 분, 네 시 사십 분. 그러면 오늘 일곱 시간, 예, 일곱 시간. 점심시간 오십오 분, 거의 한 시간 쉬었으니까 이제 걷는 걸로만 한 여섯 시간. 예, 어, 이거 뭐 생각보다 오래 걸렸습니다. 예. 그, 그것보다는 조금 빨리 끝날 수 있을 것으로, 어, 어, 예상을 했고 기대를 했는데 어림도 없었습니다. 할 수 없죠. 음, 아, 이제 혼잡한. 예. 옛날 제 기억에 남아있는 도봉산 입구의 모습하고는 뭐 완전히 다르네. 예. 무슨 대형 유원지화 되네, 유원지화. 예. 뭐, 음. 서울이라는 뭐 대도시. 예. 저 오늘 이 구간이 이제 거의 뭐 마지막 구간인 듯해서, 예, 연수암 음, 찍어보고 있습니다. 뭐 큰 의미를 부여하는 건 아니고, 예, 여기서 쭉 도봉산역까지, 예, 마지막 구간이다 생각하고, 예. 아이고, 예, 하루에 십칠 킬로미터의 길, 어, 그렇게 높은 데까지 가지는 않았고 그냥 능선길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는 정도인데, 예, 그래도 꽤 힘드네요. 예. 해운대 교회 장어집도 있네. 예. 완전히 뭐 이거 뭐 먹자집이 됐다, 먹자집, 먹자 마을.
예, 와, 이렇게 사람이 많으니 뭐. 어, 저기가 도봉산역인가 보네요. 아이고, 여기는 근데 이렇게 개발이 안 되고 완전히 그 <laughs> 뭐라 말을 못하겠네. <laughs> 가만있어 봐. 지금까지 이게 지금 녹음이 됐나 모르겠다. 아이고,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. <laughs> 녹음이 됐는지 모르겠고요. 뭐 안 돼도 할 수 없고. 예, 지금이 사십사 분. 음. 예, 도봉산역입니다. 그 오늘의 일정을 완전히 이제 마치게 됐습니다. 예. 도봉산역. 예. 아메리카노 삼천이백 원. 이렇게 또 삼천 원도 아니고 삼천이백 원이. 네. 도봉산역입니다. 예. 딱 일곱 시간, 예, 일곱 시 사십오 분, 일곱 시간 조금 이 분 전인데 일곱 시간입니다. 이상입니다.